규동 텅 빈 마음을 채우는 한 그릇의 온기 서사. 늦은 밤 도시의 불빛이 하나둘 꺼져갈 무렵 나는 어깨를 축 늘어뜨린 채 걷고 있었다. 지친 하루의 무게가 발걸음을 짓눌렀다. 그때 옅은 주황색 불빛이 새어나오는 작은 밥집이 눈에 들어왔다. 유리창 너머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모습, 그리고 간장 양념의 달큰한 냄새가 코끝을 스쳤다. 이곳이다. 오늘 밤 나의 허기와 메마른 마음에 온기를 불어넣어줄 단 하나의 규동가게. 일막밥 위에 피어난 소박한 희망, 기대감의 서막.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후끈한 온기와 함께 달콤 짭짤한 간장 양념 냄새가 나를 감쌌다. 카운터석에 앉아 주문을 하자 묵묵히 밥을 푸고 고기를 얹는 주방장의 손놀림이 눈에 들어왔다. 지글거리는 철판 위에서 얇게 썬 소고기가 양파와 함께 양념에 졸여지는 소리는 마치 다가올 희망을 노래하는 듯했다. 기다림의 시간은 짧았지만 그 짧은 순간에도 마음속에는 따뜻한 기대감이 피어올랐다. 드디어 내 앞에 놓인 한 그릇의 규동. 윤기 흐르는 흰 쌀밥 위로 달콤 짭짤한 간장 양념에 졸여진 붉은빛 소고기가 수북이 얹혀 있었다. 그 위에는 투명한 양파가 부드럽게 익어 있었고 옅게 피어오르는 김 사이로 진한 양념의 향이 코를 자극했다. 화려함은 없지만 그 소박한 모습에서 깊은 위로가 느껴지는 듯했다. 단순한 덮밥이 아니었다. 그것은 차가운 세상 속에서 나를 따뜻하게 감싸 안아줄 한편의 위로의 드라마 같았다. 이막 혀끝의 전율, 소박함 속에 숨겨진 감동의 클라이맥스. 숟가락으로 밥과 고기를 함께 떠입으로 가져갔다. 첫 감각은 놀라움 그 자체였다. 뜨끈하고 윤기 흐르는 쌀밥이 먼저 혀를 감쌌고 이내 부드러운 소고기가 입안 가득 퍼졌다. 얇게 썰린 소고기는 전혀 질기지 않았다. 씹는 순간 마치 솜사탕처럼 사르르 녹아내리며 고소한 육즙과 함께 달콤 짭짤한 양념의 맛이 폭발했다. 잘 익은 양파는 부드럽고 달큰한 맛으로 소고기의 풍미를 더욱 돋보이게 했다. 이 모든 재료가 어우러진 간장 양념은 규동의 핵심이었다. 깊고 진한 간장의 감칠맛과 은은한 단맛이 밥과 고기를 완벽하게 코팅하며 한 숟가락 한 숟가락 먹을수록 깊은 만족감을 선사했다. 마치 복잡했던 하루의 피로가 이 한 그릇의 따뜻함 속에서 사르르 녹아내리는 듯했다.
때로는 붉은 생강 절인 베니쇼가을 곁들여 먹으면 그 알싸하고 새콤한 맛이 자칫 단조로울 수 있는 맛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 한 숟가락 한 숟가락. 그렇게 규동은 단순한 식사를 넘어선 뜨겁고 소박하지만 격정적인 위로가 되었다. 산막 따뜻한 여운, 그리고 다시 일어설 용기. 마지막 한 톨의 밥과 고기까지 비워내자 텅 빈 그릇 앞에서 나는 잠시 숨을 골랐다. 차가웠던 몸은 따뜻하게 데워졌고 텅 비었던 마음은 깊은 만족감으로 가득 채워졌다. 규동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니었다. 그것은 지친 하루를 보낸 나에게 따뜻한 위로를 건네고 다시 내일을 살아갈 소박하지만 확실한 힘을 불어넣어주는 한 그릇의 인생이었다. 오늘 밤 이 규동 한 그릇으로 나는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었다. 다음에 다시 이 따뜻한 드라마를 마주할 날을 기약하며 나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섰다.